미국의 고든 콜웰 신학교라고 하는 그 신학교가 있는데요. 이 신학교 안에 글로벌 기독교 연구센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터에서 2022년 1월 통계를 근거로 해서 2022년 기독교 세계 현황을 그거를 공개를 했습니다. 2022년도 중순을 잡아서 전 세계 인구가 몇 명이 될까? 그걸 통계적으로 잡아보니까 우리가 지금 2022년도 아닙니까? 그 중순 정도가 되면 79억 5,300만 명이 된다. 세계 인구가. 근데 그 가운데 기독교인은 몇 명이 될까? 그거를 통계를 내봤더니 32%, 25억 5,987만 명이 기독교인이라는 거예요. 응? 이거를 연 증가율로 보니까 한 1.1% 그렇게 증가한다는 기독교인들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매년 이거를 통계를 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10년 주기로 통계를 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통계낸 연도가 2015년도입니다. 2015년도에 기독교 통계를 내니까 그때 인원이 1320만 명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인들이. 그러니까 많은 거죠. 그러니까 2025년도가 되면은 10년 주기로 기독교가 늘었는지 줄었는지 이제 그게 발표가 됩니다. 2015년, 2025년도가 되면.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좀 줄었을 것 같다, 그렇게 예상은 하는데 모르죠. 근데 2015년도에 나중에 우리 기독교가 1320만 명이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몇만 명입니까? 우리 인구가 4,500만 명? 그러니까 1,300만 명이면 여러분 굉장히 큰 거죠. 그죠? 1,000만 명이 넘으면. 근데요, 이 로드니 스타커라고 하는 사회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사회학자예요. 뭐 기독교인이라기보다는. 근데 이 사람이 궁금하게 여긴 게 아니, 기독교가 왜 그렇게 발흥을 했을까? 우리 청년들은 그 책을 한번 꼭 읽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로드니 스타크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사회학적으로 연구를 한 거예요. 이 기독교에 대해서. 그 로드니 스타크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인데요. 아니, 도대체 이 기독교가 이 발전해 나간 이유가 뭐가 있을까? 이걸 사회학적으로 한번 따져본 거예요. 뭐 우리는 뭐 기도 많이 했다, 뭐 전도했다, 뭐 그런 거 말고 사회학적으로 연구를 해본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한 후 40년에서 50년 지나서 기독교인이 몇 명이었습니까? 4,000명에서 5,000명이었어요. 예수님 부활 승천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할 때 성경은 말하기를 일시에 500여 형제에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일제히 목격한 것은 제자들 빼고 500여 형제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거예요. 근데 40년, 50년이 지나고 나서 기독교인이 몇 명이었느냐? 4천에서 5천 명이었다는 거죠. 그것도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종살이, 지배를 받으면서. 근데 그 기독교가 어떻게 이렇게 커졌느냐? 이것을 이 사람이, 로드니 스타크라고 하는 사람이 사회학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두 가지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뭐냐? 전염병 때문이라. 응? 여러분, 이건 사회학적으로 연구한 겁니다, 지금. 그 당시 예수님이 부활해서 승천할 그 당시에는 기본 종교가 뭐였냐? 이교도였어요. 이교도. 어? 우리나라로 말하면 무슨 무당, 무슨 무슨 종교, 무슨 종교, 그런 종교가 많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한 그 당시에는 이교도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뭐냐? 하나의 신생 종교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기독교라는 것은 전통 종교가 아니었죠. 이교도가 최고의 종교였는데 두 번의 전염병이 로마를 휩쓸었어요. 또 로마가 그 당시엔 뭐 최고의 나라였으니까 전 세계적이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데요. 그게 2060년경인데 두 번의 역병이 몰아쳤는데 우리가 여러분 잘 알듯이 그 하나가 뭡니까? 페스트. 페스트. 그 쥐가 옮기는 그 병 있잖아요. 페스트. 이게 완전히 휩쓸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럼 그 당시 이교도, 지금 우리로 말하면 무슨 종교, 무슨 종교. 그럼 이교도들은 뭐 했냐? 이교도들은 이 질병이 발생했을 때 누가 아프다 그러면 내쫓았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도망쳤어요. 병자가 죽기도 전에 내다버리고 매장하지 않는 시체는 흙더미에 그냥 갖다 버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시체가 뭐 완전히 흙더미에 쌓인 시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에 무슨 뭐 페니실린이 있습니까? 무슨 뭐 약이 있습니까? 걸리면 죽는 거예요. 걸리면. 그래 누가 걸렸다 하면 이교도들은 때려서 내쫓은 거예요. 사람이 죽지 않아도 갖다 내버린 거예요. 근데 기독교인은 뭐 했냐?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병든 자는 데려다가 밥을 먹이고 물을 먹이고 죽은 자는 무덤을 만들어서 장례를 쳐주고. 기독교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 수많은 이교도들은 자기들이 병 옮을까 봐 다 시체고 뭐고 다 내쫓고 완전히 그렇게 해서 결국 이교도가 사라진 원인이 그래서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낮에 나오면 또 맞아 죽을까 봐 밤에 몰래 나와가지고 시체들 다 끌어다가 무덤에다 매장해주고, 그리고 죽어가지 않는 사람들은 끌어다가 한 군데 모아놓고 밥 먹이고 물 먹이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역병이 생겼을 때 이교도들은 출생을 안 했어요.
참 특이하죠. 그죠? 그 역병이 막 도니까 이교도들은 애를 안 낳은 거예요. 근데 기독교인들은 그 상관없이 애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생존율이라고 하는 것은 기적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약이 없던 그 시대에는 병든 사람들에게 물 한 모금 먹이고 밥 한 숟갈 먹이는 게 약과 같은 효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기독교의 헌신에 대해서 사회가 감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로마가 국교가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4,000명, 5,000명 그리고 그것도 로마의 지배를 받던 기독교가 완전히 하나의 나라를 국교화시켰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야. 그러니까 이 로드니 스타커라고 하는 사람이 그 기독교의 발흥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역병이 기독교를 키웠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 어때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죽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어? 이게 거꾸로 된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오늘 봉독한 이 히브리서는요, 히브리서도 많은 어려움 속에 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히브리서에서 그 어려움 속에 성도들이 이겨나가는 힘이 어디 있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몇 가지로 보여주는데, 그 첫째가 뭐냐면 온전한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22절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지금 이 히브리서를 쓸 그 당시에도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박해를 받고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손가락질을 받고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근데 이러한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느냐? 온전한 믿음밖에 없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제일 먼저 뭘 생각합니까? 환경이 나쁘다고 생각해요.
그죠? 또 어려운 일이 닥치면 이 어려운 일을 어떻게 피할 수 있느냐, 그거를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 아, 이게 내 믿음을 시험하는 거나 보다. 아, 이 어려운 일을 통해서 내가 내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죠? 어려운 일이 딱 부딪히면 제일 먼저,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환경이 안 좋아. 뭐? 그리고 주어지는 모든 것이 어려워. 뭐 이런 생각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내가 혹시 믿음 생활 잘못해서가 아닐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베드로서에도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금을 연단하듯이 점점 점점 믿음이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어? 그게 온전한 믿음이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경의 역사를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렇게 살았고, 욥이 그랬고, 요셉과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랬고, 결국 삶의 모든 승리가 어디서 왔느냐? 믿음의 승리에서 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환경을 내가 이기려고 하는 그것에서 온 것이 아니라 내 믿음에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뭐 오미크론이 지나가면 코로나가 끝났다. 절대로요. 지금 세계적인 의학자들이 연구하기를 이 코로나가 그 델타가 무서웠잖아요. 이 델타가 사라지고 이제 오미크론이 왔는데 이 오미크론이 오기 전에 델타가 다 어디 갔느냐? 놀라운 것은 사슴 속에 들어가서 전혀 다른 형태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사슴이 무슨 죄가 있어? 어? 근데 이 델타가 사슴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짐승 사슴 있잖아요. 그 사슴 속에 들어가서 전혀 새로운 걸로 지금 탈바꿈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못 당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뭐 인간이 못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냐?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거죠. 왜? 이 온전한 믿음이 뭡니까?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100% 신뢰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자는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어? 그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온전한 믿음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금보다 귀한 믿음이 우리에게 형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소망을 굳게 잡고, 그죠? 22절 우리가 읽었습니다. 또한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여기 보니까 약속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요. 그 예수님은 미쁘시다 그랬어요. 아니, 예수님의 삶에 무슨 미쁨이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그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웃으셨다는 말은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어요. 맨날 예수님은 우셨다. 어? 나사로가 죽은 거 보고 우시고, 또 그런 고난 속에서, 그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 예수님은 살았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기를 미쁘신 이다 그랬어요. 미쁘시다. 어? 이 미쁘다는 말은 뭐냐? 기쁘다라는 뜻이에요. 기쁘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았다는 거죠. 왜? 소망이 있으니까. 어떤 소망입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까. 어? 예수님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항상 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저희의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소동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어? 아니, 왜 이런 어려운 시대에 당신은 그렇게 기쁨을 가지고 삽니까? 당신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내 소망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유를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이 없으면 그 삶은 죽은 삶이에요. 어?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범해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어린 소년 하나가 1300km를 걸어가서, 어? 걸어가가지고 피난 갔다.
1300km면 여기서 부산이 500km? 520km? 남생 520km 부산까지? 그럼 여기서 부산을 한 두 번? 그러니까 그럼 1000. 그럼 거기서 300km 더 가. 그러니까 여기서 부산을 두 번 가고 300km를 더 가는 그 길을 이 어린 소년이 걸어갔다는 거예요. 걸어가서 피난을 갔다. 근데 그 어린 소년에게 물어보니까 뭐라고 말했는지 알아요, 여러분? 나는 희망이 있다. 아니, 그 애가 무슨 희망, 어? 아니, 희망이, 그 어린 아이가 무슨 희망이 있어가지고 1300km를 걸어가느냐, 그게. 어? 희망이 있으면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적인 첼리스트 파블로 카잘스가 95살이 됐을 때 기자들이 와서 물어봤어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첼리스트인데 아니 지금도 하루에 6시간씩 연습을 합니까? 어? 아니 지금도 나이가 95살인데 세계에서 최고의 첼리스트인데 아니 지금도 하루에 6시간씩 연습을 합니까? 그 연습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게 물어볼 때 그 파블로 카잘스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하루에 6시간씩 지금도 연습하는 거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왜 하는지 아세요? 발전하고 있어요, 지금도. 어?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95살 먹은 사람이 하루에 6시간씩 연습을 하면서 나는 지금도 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희망이죠. 그게 소망 아닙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 75세에 집을 떠났어요. 모세는 자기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80세에 부름을 받았고 120세가 되던 해에 자기 백성을 이끌고 나왔어요. 갈렙은 85세가 됐을 때 공격부대에 앞장서 가지고 싸움에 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나이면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그러나 그들은 소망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에 대한 소망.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소망. 그럼 우리는 어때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고 죽었다. 예수님이 나를 맑은 물로 씻어줬다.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깨끗이 했다. 그 소망. 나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소망. 어? 그 소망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인지 나에게 소망을 물어보면 내가 예수 때문에 산다고 하는 그 기쁨이 그 사람을 살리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우리는 서로 돌아보아 격려하며, 이게 중요한 거죠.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이 참 격려해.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이 히브리서를 쓸 당시에는 얼마나 핍박이 많았고 얼마나 환난이 많았습니까? 그러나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 격려해 준 거예요. 서로 힘을 내라고요. 옛날에 어떤 인류학자가 아프리카의 한 부족에 가서 아이들에게 게임을 하자고 그랬습니다. 근처 나무에 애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쭉 매달아 놓고 제일 먼저 도착하는 사람에게는 이 음식을 다 먹게 해주겠다. 자, 출발! 그랬더니 애들이 뛰지를 않고 모두의 손을 잡고 가서 음식을 다 같이 나눠 먹었다. 그래서 아니 참 이상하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니 누구든지 먼저 도착했다면 그 음식을 혼자 다 가져갈 수 있는데 아니 왜 같이 갔냐? 그랬더니 그때 아이들 입에서 나온 말이 우분투라는 말이에요. 우분투. 이 우분투라고 하는 말이 그 아프리카의 말로 무슨 말이냐 하면 다른 사람이 모두 슬픈데 어떻게 한 사람만 행복할 수 있나요? 이게 바로 프리카 코사어로 코사족 줄루족들이 말하는 우분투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슬픈데 나 혼자 기쁠 수 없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격려해 주는 거예요. 위로해 주는 거죠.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선행을 격려하고 서로 돌아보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서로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 교회처럼 아름다운 사랑과 선행의 교제, 서로 돌아보고 열심으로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로운 힘을 얻는 그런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힘이다. 오늘 우리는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뭐 사회학자가 왜 기독교가 부흥하느냐, 우린 그거보다 우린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과 소망의 든든함, 그리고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는 그 힘으로 우리가 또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사회 속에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 믿음의 조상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이겨나가고 또 나를 붙들어 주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아니하고 서로 격려하고 이겨나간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